안녕하세요. 저는 50대 딸아이를 둔 평범한 가장입니다. 얼마 전 그 일이 있기 전까지 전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자 아빠였습니다. 저와 아내는 대학 때 만나 오래 연애하고 결혼하였고 이름만 대면 다 아는 대기업에 계속 근무하고 있었죠. 일은 바쁘고 힘들지만 부모님의 도움을 받지 않고 결혼해서 열심히 저축하고 모아서 꽤 많은 돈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아내와 둘이 맞벌이를 하면서 열심히 돈을 모은 덕에 남들보다 좀 더 일찍 좋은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부족한 거 없이 지냈어요. 심지어 집도 살 때보다 가격이 많이 올라서 자산도 꽤 많이 불고 주식 투자도 운이 좋아서 많은 수익을 보았습니다. 결혼하여서 딸아이도 낳고 지금까지 부족함 없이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고 자부하며 살아가고 있었죠. 그런 저희 부부에게 고민이 하나 있다면 딸아이가 저와 아내처럼 공부를 잘하지 못한다는 거였습니다. 공부를 잘하고 좋은 대학을 나와 대기업에 다니는 저와 아내는 딸아이도 공부를 잘해서 좋은 학교에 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었어요. 좋은 대학을 나오면 모두가 돈을 잘 버는 것은 아니지만 일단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지기 때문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아이디어를 하나 냈는데 이성에 관심이 많은 중학생 딸에게 훈남 과외 선생을 붙여주면 공부를 열심히 할 것 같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백방으로 수소문을 하여 잘생긴 과외 선생님을 붙여주었어요. 아내의 예상대로 딸은 훈남 과외 선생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더군요. 과외를 한 후에 이제껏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높은 점수를 받아보기도 했습니다. 아내와 저는 과외비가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과외 선생을 업어주고 싶을 정도로 고마웠죠. 심지어 딸의 성적이 오를 때마다 과외 선생에게 보너스도 주고 혹시 그만둘까 늘 눈치 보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아내가 유독 야근이 많아지고 집에 오는 시간이 늦어지고 출장으로 집을 많이 비우기 시작했죠. 저도 그렇지만 대기업은 워낙 업무 강도가 세기 때문에 이번 프로젝트는 많이 힘들구나 그러려니 했습니다. 심지어 돈 버느라 힘든 아내를 위해 딸아이를 챙기고 집안일을 하는 것까지 마다하지 않았어요. 계속 야근에 주말 출근 출장을 다닌 아내와 저는 오랜만에 함께 휴가를 쓸 기회가 생기게 되었어요. 정말 오랜만에 보내는 아내와 둘만의 시간이었습니다. 사실 휴가를 쓸 수 있는 아내를 위해서 많은 업무를 두고 저는 무리를 해서 휴가를 쓴 상황이었지만 오랜만에 가지는 둘만의 시간이라 기대하고 있었죠. 지친 아내를 쉬게 해주겠다는 생각으로 최고급 호텔로 호캉스를 갔습니다. 저와 아내는 오랜만에 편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 기분이 좋았어요. 단둘이 맛있는 것도 먹고 엄마 아빠가 아닌 부부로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니 스트레스도 풀리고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쉬고 있고 아내가 씻고 있는데 아내의 핸드폰으로 딸의 과외 선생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이 시간에 전화할 일이 있나 의아해하면서 아내의 전화를 제가 받았는데 그 순간 기분이 묘하게 나쁘더군요. 받아보니 아내가 받은 줄 아는 과외 선생은 여보세요 라고 말하기도 전에 제 아내에게 얼른 보고 싶다며 온갖 애교를 부리고 사랑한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너무 놀라서 처음에는 전화를 잘못 걸었나 생각을 하는 순간 야근을 한다며 늦게 집에 온 아내, 출장이 유독 많아진 아내가 스쳐 지나가더군요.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과외 선생이 전화를 잘못 건 걸 거야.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건 아닐 거야. 라며 계속 부정을 했어요. 하지만 저는 정확하게 확인을 해봐야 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일단 침착하게 아내의 카톡을 열었는데 평소에 항상 열려있던 아내의 카톡이 비밀번호로 잠겨있더라고요. 비밀번호를 풀려고 이것저것 눌러봤지만 열 수 없었습니다. 보통 아내의 비밀번호는 딸아이 생일이거나 결혼기념일인데 둘 다 아니었어요. 사실 그땐 미친 듯이 이것저것 다 눌러봐서 어떤 번호를 제가 눌렀는지 기억도 잘 나지 않습니다. 그러던 중 씻고 나온 아내는 본인의 핸드폰을 들고 있는 저를 보더니 소스라치게 놀라더군요. 뭔가 숨길 게 있는 사람처럼 제 손에 있는 본인의 전화를 가로챈 채 가져가더라고요. 그 순간 무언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머릿속이 새하얘지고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저는 화가 나서 이성을 잃고 과외 선생이랑 무슨 관계냐며 물건을 집어던지고 소리쳤습니다. 과외 선생이 너를 사랑한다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며 길길이 날뛰었죠. 아내는 어떤 변명도 없이 대뜸 잘못했다고 무릎 꿇고 빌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그럴 생각이 없었는데 과외 선생이 계속 아내에게 전화하고 만나자고 하고 본인을 꼬셨다며 자기가 미쳤었다고 잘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동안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는 아내의 그런 모습은 저를 미치게 만들었어요. 이대로 과외 선생과 아내를 가만히 둘 수 없어 아내와 함께 과외 선생을 불러내서 삼자 대면을 했어요. 아내가 과외 선생을 본인이 꼬셨다고 이야기하듯 과외 선생은 아내가 자신을 꼬셔서 그랬다고 하더군요. 본인이 뭐가 아쉬워서 나이 많은 아줌마랑 놀겠냐 그러더라고요. 서로 꼬셨다면서 미루는 꼴이 아주 가관이었습니다. 누가 누구를 꼬셨건 그건 저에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내 길길이 뛰며 이성을 잃은 저에게 아내와 과외 선생은 한 번만 봐달라고 잘못했다고 싹싹 빌더군요. 저는 이 쓰레기 같은 두 인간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손이 부들부들 떨리고 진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내와 이혼하고 상간남인 과외 선생에게 모두 덮어씌울 생각입니다. 둘 중 어느 하나도 용서할 생각이 없습니다.